어도바이 엎어버린다, 아어버린이엎어버린이 엎어버린다, 엎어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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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우, 오늘따라 오토바이 운전이 이렇게 힘드냐? 아 문장 가놨어, 시. 문장 한 가놨어. 펭귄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안녕 가보자, 가보자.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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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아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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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시로도 내려간다. 왜 걷다가 말어? 헷갈리게. 좀째야겠는데 여기서 좀쪼다가 내려가는 애들 좀 내려가는 애들 좀 잘라주고. <목소리> 아씨 l 아탱이네. 아 기마병이요? 기마병 만나면 상대가 안 내리는 게 훨씬 상대하기 좋아요. 기마병이. 그러면 걔가 뺑뺑이 돌때 슬라이딩 하면서 같이 돌면서 이렇게 순줌으로 쏴 주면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걔가 내리면은 힘들어져요. 그러면은 뭐 화염 수류탄 같이 던지든 뭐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일단 몸빵이 워낙 세니까 힘든 게 맞아요. 원래. 아, 피가 없다. 가보자, 아, 뭐 얼마 없는 것 같은데? 비행기 방금 내렸는데 와 다미 전진해야 돼 전진 피가 없어 근데 아 반샷이냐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좋아 먹고 있다. 일을 한시두 시야? 오후야? 새벽이 오후야? 이일도 8시 반부터 하는데 새벽까지 하긴 하는데 뭐야? 아 와 봐, 와 봐, 오는거 같은데 아 봐, 봐, 는 모르겠어요 할지 안할지 아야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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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문잠가놓지내 자리다 이제 s t objective. Dejaida 불에 타 죽어라. 에? 바보 녀석. 반샷. 예, 바보 녀석. 오우, 씨, 바로 앞에 있 깜짝이야. 훗, 아. 오, 머리 보였는데. 아이고, 아안 들어갔어 수류탄. 아 분대 자리 꽉 찼어요, 난이님 왜 나갔어요? 아 블루 스프링, 포탑이야 누가 타고 있네? 아야. 아, 이거 다섯 발 짜리 인데 와 봐, 와 봐, 와 봐, 들어와 봐, 들어와 봐. 발소리, 발소리, 아, 위안 맞아. 아이 바보 녀석들 이거나 먹어라. 여기 한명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야 비켜봐. 안 보여. 어 클리어 됐다. 클리어 됐다. 오 완전 꿀빨 았는데 여기서. 홍대균님 안녕하세요. 저도 총이 여기 나와있길래 접근 총인 줄 알고 막 쐈는데 그냥 걸려있던 거였어. 에가이다발아 이거 오토로딩 막스맨이야. 다섯 발밖에 없어요. 신중히 써야 돼 이거. 요렇게 신중히. 뭐야? 잘 가. 신중히. 한명더 있었는데? 어디 갔지? 발소리 들린다. 너도 수류탄 먹어. 아아! 한 대를 안 맞네, 이거. 같은 편인줄알았어 <laughs> 어, 메딕 재밌는데? 아, 나 잠깐 메디 갈까? 젤프 좀 할까, 잠깐? 재밌는 걸? 지구라틴, Tini, Titi, Titi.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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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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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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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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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헤비탱크 있다. 천천히 쏘자. 천천히 침착하게. 침착하게. 와. 뭐 헤비탱크 터졌네. 나이스. 저거, 저거 백도어가 왔는데? 햄님 안녕하세요. 난이님. 뭐가 끝나면 이번 판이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한 900점쯤에 말씀드릴게요. 아네이총 메딕총인데 세발이면 죽어요 뭐야 이거 3방이면 죽.. 뭐야 바로 앞에 있었네? 아 나.. 그리고 세방이고 26발 근데 몬드라곤은 10발이고 세발 걔도 세방 컷인데 몬드라곤이 반동이 좀 적은 것 같아요 이거는 반동 조금 있고 아니요 이거 RSC 아니고 몬드라곤 막스맨님, 아, 스나이퍼인가? 막스맨인가? 하여튼, 그거 아니, 뭔들하고 이래 젤프, 젤 젤프, 막스맨 살려줄게. 뭐야? 못 살리네. 세 방만 맞추면 되기 때문에. 근접, 아니면은 좀, 침착하게, 쏘는 게 좋아요. 침착하게, 줘야 돼, 침착하게. You. You 젤프 박스맨. Oh, 메딕 총이에요, 메딕 총. 메딕 총. 뒤한명 올라갔네 두명 그걸 두못 맞추다니 침착해야 돼 침착 영스 게임님 안녕하세요. 막스맨이요. 막스맨, 막스맨이 정저 뭐야? 뭐였더라? 잘 아시는 분이 채팅에 설명해 주실 겁니다. 명사수래요. 명사수. 나가다 쫓어요구리 해서 수나를 잡아 불렀네. 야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탄속도 엄청 빠른 거 같은데? 탄속이 엄청 빠른 거 같아요. 아, 분대전에는 지금 꽉 찼어요. 살려줄게. One more. 아, 나 총알이 없는데? 마침 서포트가 또 거짓말처럼 여기 있구만 아이 거리는 무리 메딩막스맨은 1.x 인가 2.5 인가 그거 써요 최대 배율 안쓰고 이거 약간 반동이 있어가지고 침착하게 써야 돼요. 침착하게 한발한발 한발 정성껏, 정성껏 써야 돼. 정성껏, 아, 이거 저 어디 가냐? 평화주의자인가? 센장 계속 쓸 걸. 아 많은데? 아나 여기 태어나면은 위험한데. 어, 잠깐 만 배율 배율 배율. 배율 2.5 배율. 예, 네, 메딕총 막스맨 계열은 저는 최저 배율 써요, 최저 배율. 그러면 저 4배율로 쓰면은 각 근접해 있는 거를 상대하기가 힘들어 가지고. 페저빌 오쉣 오케이 클리어 밀리 때 제일 최대 배율로 수납 공댕이 아니 은근 멀리 있는 게잘 맞네요. 은근히 내 거다. 넌내 거야. 일루와 어디 갔냐? 일루와 아, 내 건데. b j 뭐야? 백도 안에 백도안 막으러 가야 음. 저는 저거 스나는 근데 이거 은근 순줌도 잘 맞더라고요 이걸로 이렇게 순줌 땡겨도 좋긴 좋아 젤프 순줌 다 막았네 다막았어 차는 좀 나갔구나 안에있다 안에있다 안에있어요 죽어 이 자식아 아 아깝다 조금만 더 갔으면 꼽았는데 프레임 제한 200으로 해놓고 하고있어요 200 메디권 총? 이게 뭐지? 빠른 거예요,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이름은 모르겠지만. w 네, 려 줄게. 아이고. 보라 생물이 아니고 포도 주스요 포도 포도주스. 주요

아, 장거리는몬드라곤이 좋습니까 아 끝났어요 난이님난이님 네? 끝났어요 끝났어요 네, 알겠습니다.